안녕하세요. 유투골프의 김프로입니다. 지난주에는 퍼팅은 어깨로 하는 것이다 라는 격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퍼팅은 공을 미는 것이다 라는 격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도 골프를 잘할 수 있다. 유투골프 지금 시작합니다. 탁구나 배드민턴 또는 테니스 같은 스포츠에서는 공을 쳐낼 때 스트로크라는 표현을 씁니다. 물론 강하게 칠 때는 스매시라는 표현을 쓰죠. 그에 비해서 골프에서는 스트로크라는 표현 대신 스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골프는 공을 때려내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움직임, 즉 그네와 같은 움직임을 통해서 공을 가능한 실어 보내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그러한 가르침이 담겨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골프에도 유일하게 스트로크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있는데요. 퍼팅 스트로크가 바로 그것입니다. 스트로크라는 뜻은 다들 아시겠지만 친다는 뜻이죠. 스트로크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면 그네가 움직이는데 그 그네 움직임을 어떤 사람이 못 보고 그 앞으로 지나갔다고 치죠. 그때 그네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할까요? 밀까요? 아니면 그 사람을 던질까요? 아니요. 그네는 그 사람을 툭 하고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퍼팅에서 말하는 스트로크는 바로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즉, 움직임은 그네와 같이 스윙을 하지만 공을 쳐낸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퍼팅할 때 때리지 말고 밀라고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공을 밀라는 것이 아니고 퍼터 또는 퍼터를 들고 있는 왼팔 전체를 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TV에서 퍼터를 공 뒤에 대고 있다가 미는 연습을 시키는 장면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아주 위험하고 잘못된 연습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공을 정말로 밀려고 하면 투터치 또는 드리블의 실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공을 정말로 밀려고 하면 투터치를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퍼팅에서의 왼팔과 오른팔의 역할은 조금 다른데요. 왼팔은 퍼터를 들고 있는 역할을 하고 오른손은 그 퍼터 또는 전체를 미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옆그립일 땐 그 반대죠. 오른손으로 퍼터를 들고 왼손으로 당겨서 끌어서 퍼터를 하게 됩니다. 옆그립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퍼팅은 퍼터를 미는 것이지 공을 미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스트로크라고 해서 무조건 마구 때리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은 당구를 비유해서 보면 잘 알 수 있을 텐데요. 두 개의 공이 가까이 모여 있을 때와 또는 회전을 한 바퀴 크게 해서 쳐야 할 때 스트로크는 다릅니다. 그러나 두 개의 동작은 모두 스트로크입니다. 이렇게 스트로크는 공을 쳐내는 것이지만 그 힘 조절에 따라서 거리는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때리지도 말고 밀라고 하면서 스트로크라는 하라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냐? 제가 잠깐 시범을 통해서 올바른 스트로크와 잘못된 스트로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바른 스트로크를 보여드리죠. 이번엔 잘못된 스트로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스트로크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흔한 게 이런 스트로크죠. 네, 이렇게 손목을 쓴다든가, 두 번째로는 정말 공을 밀려고 하는 분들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백스윙을 크게 하면서 이렇게 끊어치는 이런 퍼팅들은 잘못된 것입니다. 즉, 움직임은 그네 움직임처럼 자연스럽게 하고 그 그네 움직임에 공이 부딪혀 나가는 것처럼 할 때 거리와 방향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퍼팅은 공을 미는 것이 아닙니다. 퍼터를 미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프에서 유일하게 스트로크라고 불리는 것은 퍼팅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공을 밀려고 애쓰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통해서 공을 쳐내는, 그럼으로써 거리와 방향에서 승리하시는 지혜로운 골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골프를 잘할 수 있다. 유투골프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